바른성경 나훔 일 장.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계시의 책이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여호와는 보복하시는 진노의 주님이시다. 여호와는 자기 대적들에게 보복하시며 자기 원수들에게 분노를 품으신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능력이 크시나 여호와는 결코 형벌을 면해 주지는 아니하신다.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폭풍 속에 있으며 구름은 그의 발에 이는 먼지이다. 그분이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마르게 하시며 모든 강들도 메마르게 하시니 바산과 갈멜이 시들고 레바논의 꽃봉오리도 시든다. 산들이 그로 말미암아 진동하고 언덕들이 녹아내리며 땅이 그분 앞에서 솟아오르니 세상과 그 모든 거민들도 그러하다. 그분의 저주 앞에 누가 서겠으며 그분의 맹렬한 분노에 누가 맞설 것인가? 그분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바위들이 그로 말미암아 부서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요새이시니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 그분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멸망시키시고 원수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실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꾀하려 하느냐? 그분이 멸망시킬 것이니 환난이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가시덤불처럼 엉겅키, 엉키고 술 마신 자처럼 취하여 마른 지푸라기처럼 타게 될 것이다. 여호와를 거슬러 악을 꾀하는 자가 네게서 나오니 그는 불량한 좋은 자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들이 안전하고 수가 많을지라도 그들은 잘려서 반드시 사라질 것이다. 내가 너 유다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다. 이제 내가 네게서 그의 멍에를 부수고 내가 네 굴레를 벗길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셨다. 네 이름으로는 더 이상 후손이 없을 것이다. 네 신들의 전에서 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내가 찍어버리고 네가 쓸모없으니 내가 네 무덤을 준비할 것이다. 보아라, 산들 위에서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선포하는 자의 발이여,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소원을 이행하여라. 불량한 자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지나가지 않을 것이니 이는 그가 완전히 파괴되었기 때문이다. 이 장. 뿔뿔이 흩어버리는 자가 올라와 너를 대적하니 너는 요새를 지키고 길을 파수하며 허리를 강하게 하고 힘을 매우 강하게 하여라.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시키신 것처럼 야곱의 영광을 회복시킬 것이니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였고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들을 없앴기 때문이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으며 전사들은 진홍색 옷을 입었다. 그가 예비한 날에 병거는 쇠의 불꽃이 일어나며 잣나무 창들이 사방에서 물결친다. 병거는 길거리에서 질주하며 광장에서 이리저리 돌진하니 그 모습이 횃불 같고 번개같이 달린다. 그가 지휘관들을 생각하니 그들이 넘어지며 달려서 방어벽이 놓여진 성벽에 급히 이르렀다. 강들의 수문들이 열리고 왕궁이 녹아내린다. 이는 정해진 것이니 그 왕후는 포로가 되어 끌려가며 그 시녀들은 가슴을 치며 비둘기처럼 슬피 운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연못 같았으나 이제 그들은 도망치게 되었으니 멈춰라 멈춰라 하여도 뒤돌아보는 자가 없다. 너희는 은을 노략하고 금을 노략하랴. 보물과 모든 값진 물건들이 무한히 많다. 그 성은 텅 비고 비어 황폐하게 된다. 마음이 높고 양 무릎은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떨리며 모든 낯이 창백하게 된다. 사자들의 굴이 어디 있느냐? 새끼 사자들을 먹이던 그곳, 수사자, 암사자, 어린 사자가 다녀도 아무 위협이 없던 그곳이 어디 있느냐? 수사자가 자기 어린 사자들을 위해 먹이를 충분히 찢으며 자기 암사자들을 위해 먹이를 목졸라 자기 굴에 채우고 찢은 고기로 자기 거처를 채웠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대적할 것이니 내가 그 성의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로 만들고 내 칼은 네 어린 사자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땅에서 네 먹이를 끊을 것이니 더 이상 네 사신들의 보호가 들리지 않을 것이다. 삼 장. 화 있을 것이다. 피의 성읍이요 온 성에 거짓과 강탈이 가득하니 약탈이 그치지 않는다. 채찍 소리와 수레바퀴에 덜컹대는 소리, 말발굽과 요동하는 병거, 돌격하는 기마병, 번쩍이는 칼과 번뜩이는 창, 살육당한 무리와 시체더미, 주검이 끝없이 끝없으니 사람들이 시체에 걸려 넘어진다. 이는 마술에 능한 매혹적인 창기가 많은 음행을 행하기 때문이다. 창기는 자기 음행으로 민족들을, 자기 마술로 족속들을 판다. 보아라, 내가 너를 대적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가 내 치마를 얼굴까지 들어 올려 열방에 내 벌거벗음을 보이고 왕국들에게 내 수치를 보일 것이며 혐오스러운 것들을 네게 던지고 너를 능욕하여 구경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너를 보는 모든 자는 네게서 뒷걸음을 치면서 말하기를 니느웨가 황폐케 되었으니 누가 그것을 위해 애도할 것인가 할 것이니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들을 찾을 것인가. 내가 어찌 노아몬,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나일강 곁에 자리잡아 그 주위에 물이 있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에티오피아와 이집트는 강하고 끝이 없으며 붓과 리비아 사람들이 그를 도와주었으나 그러나 그들조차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 아이들은 모든 길모퉁이에서 메어침을 당하며 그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아 뽑혀 나뉘었고 모든 위인들은 사슬에 묶였으니 너도 취해 숨을 것이며 너도 원수를 피해 피난처를 찾을 것이다. 네 모든 요새는 처음 익은 열매를 맺은 무화과나무 같아서 사람들이 흔드니 그것들이 삼키는 자의 입에 떨어진다. 보아라, 너희 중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너희 원수들에게 활짝 열렸으니 불이 네 빗장들을 삼킨다. 너는 포위당할 것을 대비하여 물을 깃고 네 요새들을 강화하며 진흙에 들어가 밟아 반죽을 만들고 벽돌을 찍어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고 칼이 너를 베어버리되 느치같이 너를 예, 먹을 것이다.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하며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하여라. 너는 네 상인들을 하늘의 별보다 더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갉아먹고 날아간 같다. 네 신하들은 메뚜기 같고 네 관리들은 큰 메뚜기 떼와 같구나. 그들은 추운 날 돌담에 진치다가 해가 뜨면 날아가 버리니 아무도 그의 자리를 알지 못한다. 아시리아 왕이여, 네 목자들은 잠들고 네 귀족들은 정착해 있으니 네 백성이 산들에 흩어지나 모을 자가 없다. 네 상처는 고칠 수가 없으니 네 부상이 심하다. 네 소식을 듣는 자마다 너를 향해 손뼉을 칠 것이니 계속되는 네 악행을 받지 않고 지나간 자가 있었느냐. 하박국 일 장. 선지자 하박국이 본 경고이다. 여호와시여, 제가 주께 부르짖어도 듣지 아니하시고 폭력입니다 라고 주께 외쳐도 언제까지 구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찌하여 저로 사악을 보게 하시며 불의를 목격하게 하십니까? 파괴와 폭력이 내 앞에 있고 소송과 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무력해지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니 이는 악행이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있으므로 정의가 왜곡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민족들을 보고 또 주목하여라. 너희는 놀라고 또 놀라게 될 것이다. 너희 성전에 내가 정녕 그 일을 행할 것이니 너희가 들어도 믿지 않을 것이다. 이제 내가 갈대아 사람을 일으킬 것이니 그들은 사납고 급한 백성이며 넓은 땅을 돌아다니면서 자기 것이 아닌 거처를 차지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심판과 위험이 자기들에게서 나오고 그들의 말들은 표범보다 빠르며 밤의 늑대보다 사납고 그 기마병들은 마치 먹이를 덮치는 독수리처럼 날쌔게 날아온다. 그들은 닥치는 대로 폭력을 휘두르며 앞으로 나아가 포로를 모래처럼 많이 모을 것이다. 왕들을 멸시하고 통치자를 비웃으며 모든 요새도 우습게 여기고 흙을 쌓아 올려 그 성들을 점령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바람처럼 휩쓸고 지나가겠으나 자기의 힘을 신으로 삼았으므로 죄책을 당할 것이다. 여호와시여, 주께서는 영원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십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분이시여, 우리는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호와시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습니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바로잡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셔서 악을 보실 수 없으며 불의를 보고만 계시지 못하시는데 어찌하여 배역한 자들을 보고만 계시며 악한 자가 자기보다 의로운 자를 삼켜도 잠잠하십니까? 주께서는 사람으로 바다의 물고기와 다스리는 자가 없는 가는 것 같게 만드셔서 그들이 낚시로 모든 백성을 낚아 올리며 그물로 사람을 끌어내고 투망으로 모아놓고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들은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에 분향하니 이는 그것들 때문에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물을 털어내고는 계속하여 민족들을 아끼지 않고 죽여도 되는 것입니까?
이 장. 내가 파수하는 곳 위에 서며 망대 위에 서서 여호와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내가 항의하는 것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지 기다려보겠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 너는 판에 똑똑히 새겨서 달려가는 자도 그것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이 묵시는 정해진 때가 있으며 종말에 관해 말한다. 이는 결코 거짓이 아니니 비록 더딜지라도 너는 그것을 기다려라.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며 지체되지 아니할 것이다. 보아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 영혼은 바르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 것이다. 술은 거만한 자를 배신하게 하며 하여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하고 욕심을 스올처럼 넓히게 한다. 또 그는 죽음처럼 만족할 줄 모르고 자기에게로 모든 민족을 모으며 모든 백성을 끌어들인다. 그러나 그들이 모두 그를 대하여 속담을 지으며 풍자로 조롱하지 않겠느냐. 그들이 말한다. 화 있을 것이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많이 모은 사, 모으는 사람아, 저물, 저당물로 치부하는 사람아, 언제까지 그렇게 하겠느냐. 너희 채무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그들이 깨어나 너를 떨게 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약탈당하지 않겠느냐. 참으로 내가 많은 민족을 약탈하였으므로 그 모든 백성 중 살아남은 자가 너를 약탈할 것이다. 이는 내가 사람의 피를 흘렸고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폭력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화 있을 것이다. 재앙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높은 데에 둥지를 틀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아, 내가 많은 백성들을 파면시킨 것이 네 집에 수치를 불러오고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일이 되었다. 참으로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목재에서 들보가 응답할 것이다. 화 있을 것이다. 피로 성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읍을 세우는 사람들아, 보아라. 백성들이 불탈 것을 위해 수고하고 나라들이 헛된 일로 스스로 피곤케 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하는 것이 땅에 가득할 것이기 때문이다. 화 있을 것이다. 자기 이웃에게 술을 먹이되 술 부대를 들이대어 만취하게 하고 그들의 하체를 보려고 하는 사람아, 네가 영광보다 수치를 수치로 배부를 것이며 너 또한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않은 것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니 치욕이 네 영광을 가릴 것이다. 네가 레바논에서 행한 포악이 너를 덮을 것이며 네가 짐승들을 살육하던 그 공포가 너를 덮칠 것이니 이는 네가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땅과 성읍과 거기에 사는 주민들에게 폭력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우상이 그것을 새겨 만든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니 이는 우상을 만든 자가 말 못하는 그것을 의지하기 때문이다. 화 있을 것이다. 나무에게 깨어나라 하며 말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사람들아, 그것이 너를 가르칠 수 있겠느냐. 보아라, 그것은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이므로 그 속에 생기가 전혀 없다. 그러나 여호와는 그의 거룩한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여라. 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이다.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여호와시여, 주께서 하신 일을 경외합니다. 주께서 수년 내에 주님의 일을 소생시켜 주소서. 이 수년 내에 알게 하여 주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기억하소서. 하나님께서 데만에서 오시며 거룩하신 분이 바란산에서 오십니다. 그분의 위엄이 하늘을 덮고 그분에 대한 찬양이 땅에 가득합니다. 그분의 광채가 햇빛 같고 두 줄기 광선이 그분의 손에서 나오니 거기에 그 능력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분 앞에서 전염병이 앞장서고 불이 그 발에서 나옵니다. 그분이 서시니 땅이 진동하고 그분이 보시니 민족들이 떱니다. 영원한 산들이 부서지고 무궁한 언덕, 언덕들이 무너지니 그분의 행하심은 예로부터 그러하십니다. 내가 보니 구산의 장막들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들이 흔들립니다. 주께서 주님의 말들과 구원의 병거들을 타고 오시니 여호와시여, 강을 보고 분이 여기십니까? 강들을 노여하십니까? 바다에 진노하십니까? 주께서 정녕 활을 꺼내시고 화살 일곱 개를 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습니다. 산들이 주님을 보고 요동하며 폭우가 쏟아지고 깊은 물이 소리를 지르며 손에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날아가는 주님의 화살의 번뜩임과 번쩍이는 주님의 창의 광채로 인하여 해와 달이 그 거처에서 멈췄습니다. 주께서 경노하시며 땅을 활보하시고 분노로 민족들을 짓밟으십니다. 주께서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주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셔서 악인의 집 머리를 부수시고 그를 발바닥에서 목까지 벗기셨습니다. 그들이 나를 흩으려고 폭풍처럼 밀어닥치고 숨어서 가난한 자를 삼키는 자들처럼 기뻐하나 주께서는 그들의 병사들의 머리를 그분의 화살로 꿰뚫었습니다. 주께서 말들을 타시고 바다의 큰 물결을 밟으셨습니다. 내가 그 소리를 들으니 나의 배가 뒤틀리고 그 소리에 내 입술이 떨립니다. 내 뼛속이 썩어 들어가고 내 밑에서 다리가 떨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하러 올라오는 백성에게 임할 환난 날에 조용히 기다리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싹을 내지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올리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은 양식을 내지 못하고 우리의 양이 없어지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나의 발을 사슴의 발과 같게 하셔서 나를 높은 곳들로 다니게 하십니다. 지휘자를 따라 나현역에 맞춘 기도송이다. 스바냐.